자, 오늘 해볼 컨텐츠는 뮤비 혹은 무대 사진을 사진만 보고 곡의 제목을 맞추면 됩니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총 스물여덟 입니다. 자, 일 번부터 시작!
네. <laughs> 지원!
어, 이거 봤는데?
지원.
우리 집!
정답.
아, 이거 이제 이제 봤는데, 아.
아, 순간, 순간 생각나.
삼, 이, 일.
이거, 아.
아, 아, 이거 제목을 몰라.
아, 뭐야.
동작을 보시면 힌트가 됩니다.
경태! 영웅?
어.
지원!
네.
뭐지?
맛?
이, 아, 아!
정답! 스코어는 본인들이 쓰세요? 저 모릅니다.
맛?
다음!
아, 이제 알았는데.
제목, 경태.
경태! 어느 날 머리에 뿔이 자란다면? 이것도 아니야?
아니야, 아니에요. 어려우면 영어 제목으로 해도 됩니다. 공식적인 영어 제목이 있는지.
경태! 크라운!
정답!
오, 아.
아. 아.
다음.
자랐다였나?
음.
승현, 빨간 맛.
아, 지원!
아, 이거, 이거, 아.
지원.
해피니스!
정답!
아.
삼, 이, 일.
경태!
경태.
마마무 힙!
아,
정답!
와.
아.
어, 처음 봤어.
곡 명만 맞추시면 됩니다.
네.
삼, 이, 일.
승현, 봄날.
승현.
경태! I need you?
경태.
아.
지원!
지원.
Save me!
어?
아니야?
이거 아니야?
화면 잘 보세요. 뭐라고 있죠?
경태!
경태.
런!
아.
정답!
아.
맞네.
삼, 이, 일.
승현,
경태!
승현 먼저.
뚜두뚜두.
정답!
와, 오, 오.
아.
삼, 이, 일.
지원!
지원.
Don't call me.
정답!
아.
삼, 이, 일.
와.
경태!
경태.
불타오르네.
정답!
아!
아.
스코어 본인들이 계산하고 있죠?
네.
네.
삼, 이, 일.
경태! 아주 나이스!
아우.
정답!
아, 다 제가 했던
아.
이거 이제 열
것들이거든요, 이거.
아.
번째입니다. 스물여덟 개 중 열 번째예요.
오.
큰일인데?
삼, 이, 일.
오?
뭐야?
자세히 보셔야 됩니다.
뒤돌아 있는 건가, 한 명이?
무언가를 하고 있어요.
때릴 준비?
경태! 오!
경태.
Back door!
정답!
아. 뭐?
아, 문 두드리는 거?
아.
똑똑똑똑 이거 하는 거 있거든요, 이거.
시청자 여러분도 맞춰보세요.
아.
그거 안무 너무 좋던데.
삼, 이, 일. 조금 어렵습니다. 손동작을 잘 보셔야 돼요.
승현, 노노노.
승현.
아!
와!
어.
이걸 맞춘다고?
삼, 이, 일.
아, 약간 자존심 상하기 시작했어.
경태! 돌핀.
정답.
아.
김주현 씨 분발하세요.
뭐야?
어?
경태!
경태!
에너제틱.
정답!
아,
까탈레나.
뭐야?
너무 잘하는데요, 저?
뭐야?
경태!
경태.
양보할까요, 이거?
됐어.
아, 양보, 아, 하세요.
좋아! 정답! 자, 긴장하시고 삼, 이, 일.
아.
오?
승현, 라이언 할?
야, 정답!
오! 라이언만 보고 한다고요, 이걸?
사자 나오고.
와, 아,
와.
승현, 시그널.
오!
와.
트와이스 팬이었어.
<laughs> 걸그룹만 맞추시는가.
그니까, 그니까.
삼, 이, 일.
편집점. 어?
정확히 말씀하셔야 됩니다.
전자세가.
뭔데?
제목이 영어입니다.
이게 뭔데?
뒤에 사람들인가?
아니, 누군지도.
손동작과 발을 잘 보세요.
어흥?
손이 어떻게 하고 있는 거야?
오, 뭐지?
어?
누?
승현, 밀리언?
발음 정확하게 하셔야 됩니다. 제목이?
네, 네.
아니, 발음이 아니라 제목이 틀렸습니다. 제목이 좀 더 디테일해야 됩니다.
아,
경태?
네.
Millions.
정답!
아! 미치. 저 일단 그, 어, 그래, 아.
복수니까. 와, 이건데 이거, 이거 어떻게 알았어요, 이거를?
그니까.
아, 억울해.
아, 진짜 이거 춤췄던 건데, 이거.
어.
너무 어둡다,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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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뭔지 아, 뭔지 아는데?
어?
자세히 잘 보시면 의상이 눈에 띌 겁니다.
나 지금 남, 남자,
아, 이거 뭔지 아는데?
남자야? 일단 남자지?
남자인 것 같긴 한데.
안무를 모르겠다.
남자 아이돌과 복근입니다.
아, 안무 알겠는데, 안무를, 안무를 모르겠다.
Oh my God! Oh my God!
복근?
그러면 꽤 최근, 최근 거 아니야?
투피엠 아니야?
안무는, 알- 안무를 모르겠다. 뭐지? 뭐였더라?
뭔지도 모르겠는데?
공개 좀 해봐.
이거 뭐야?
안무 없이 맞추기였습니다.
복근?
정답, 경태.
근데 정답!
엑소 Obsession.
뭐?
Obsession?
다음에 다시 안무. 삼.
처음, 처음 들었다.
의상이 독특하거든요, 이게.
못 맞추긴 했는데.
이거 뭐야?
손에 뭐 들고 있어?
경태! 방탄소년단 아이돌.
춤추시면 돼요. 춤추셔야 돼요.
앉아서 해요?
아,
손이라도 살짝 살짝.
이거 봐. 어, 어, 우와, 에, 어,
오케이, 정답 인정.
아, 아,
어, 우와, 우와.
삼, 이, 일.
그러네.
경태.
어? 아! <laughs>
가위바위보 하세요.
가위바위보. 엔시티의 영웅.
영웅.
정답.
유땡,
아이씨.
좋아! 정답.
유땡.
삼, 이, 일.
응?
아, 진짜 미쳤나 봐.
아, 누군지 알 것 같은데? 이게 뭐지?
발동작이 굉장히 가볍습니다.
가벼워.
지원?
지금
불장난?
불장난은 가볍지 않습니다.
발장난이, 아니.
발, 발.
<laughs> 발톱 아니야?
경태? 휘파람?
정답.
아!
동작.
아.
이 발, 발, 발을 보여드려야 되는데, 이거 하는 거.
맞습니다. 정답.
아, 그러네, 이거네.
삼. 분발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의 편집이 숙제가 기다리고 있어요.
아.
삼, 이, 일.
승현, 빨간 맛.
그렇죠!
와.
춤추세요.
<laughs>
아.
정답 인정.
이거, 이건 인정이다.
삼, 이, 일.
지원!
어, 아.
지원.
핑퐁!
안무 살짝이라도 해. 정답 인정.
와, 이거 못 맞추면 안 되는데, 이거는.
드디어.
<laughs>
드디어.
자, 드디어 네 개 남았습니다. 삼, 이, 일.
밑에, 밑에 보인다. 어?
경태. 아이씨.
이걸, 이거 어떻게 아시네.
경태!
경태, 춤추세요.
달라, 달라. 이거 뭐지? 왜, 이거, 이거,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요.
맞습니다.
<laughs> 가사를 몰라가지고.
삼, 일.
지원!
지원.
빨개요.
와!
완전.
정답 인정! 삼.
딱 그 가사 지나갔는데, 방금.
아.
아.
이거 지금 승현 씨랑 지원 씨 거의 둘의 대결이에요.
<laughs> 저 열세 개거든요, 지금.
편집이 편집 못 하고.
미친 거 아니야?
삼, 이, 일.
승현, 치어로.
진짜.
좋아요, 좋아요.
트와이스만 남았죠.
아.
이거 걸그룹 되게 잘하시네요.
빠르게 가죠.
아.
오케이, 삼, 이, 일. 마지막입니다. 마지막은 오 점 가겠습니다.
오 점.
본인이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마지막 오 점. 삼, 이, 일.
승현!
가위바위보 하세요.
가위가위보. 저거, 그거, 그,
삼, 일.
오빠 하는 거 있는데.
그거.
경태!
지원, 지원.
분바야.
어!
경태!
이게 이거 있어요.
마지막처럼.
아!
춤추세요.
아!
마지막처럼.
정답! 이렇게 해서 이경태 씨 독식으로 끝났고요.
아.
이번에 처음 시도해봤죠. 아이돌 사진으로 아이돌 곡명 맞추기 어떠셨나요?
아, 마지막 거.
재밌네요.
너무.
옛날에 추던 노래들도 되게 많이 나오고.
사실 할 게 너무 많은데 제가 이십 분 넘을까봐 스물여덟 분 만들었어요. 다음에 한번 더 야무지게 준비해서 한번 해봐도 괜찮을까요?
아.
네.
좋습니다.
네, 그럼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재밌다.
구독과.
좋아요!
알지?